야, 다 야, 다 착하게 살았나 보다.
한 잔 받으시죠.
제가 저리로 가는.
네. 건강하십시오.
고마워.
아프지 마시고.
아이고, 딱딱 올라가는데.
건강하세요. 샴페인 맛만 보시죠.
엄마한테 내가 줄래.
엄마는 히로 줄 거야? 자, 히로가 줘봐.
많이 피곤해 보이는데.
아이고.
아, 진짜 한 3일 밤샌 얼굴이야.
술톤이 됐네요, 이제.
네.
자, 건강을 위하여
위하여!
어머!
한 잔 또 들어가면 힘나.
아, 그럼.
네.
야, 근데 히로 아빠 이거 취엠저야. 이거 취엠저야.
취하셨어요?
응. 아이고, 얼굴이 화끈화끈해가지고 뜨겁다.
네.
어디?
근데 고기는 못 먹으신데 뱀 불어내 못 먹혀. 뱀 불어내 못 먹혀.
뱀포도네?
무슨 말이지?
뱀포도네 못 먹.
뱀 불어내 못 먹혀.
술 먹어보니까.
말로 비우고.
로딩.
요즘 음식에서.
예?
요즘 모레 가면 음식 올 거라.
가면요? 언제 오냐고요?
뭐 할 거니 강?
아, 가서 뭐 하냐고요?
어.
가라 상추 음식을 풍미비영이신 거 아송하더라고. 나 고를
아니 고롭어. 고롭어. 고랍없어.
나는 고를.
그냥 알아듣는 척한다.
그냥 졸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졸고 있는 것 같은데?
난 처음에
응.
유라가 남자를 소개시켜줘 했을 때
응? 뭐야?
형부 잘 생각하고 얘기해.
어머, 어머.
대박 사건.
아.
형부 잘 생각하고 얘기해.
그러니까 아니, 만나기 전에 나중에 이제 남편감을 데리고 오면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만 안 데리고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암암리가 한 적이 있는데 근데 갑장을 데리고 온 거지. 근데
갑장이라면 동갑이에요?
동갑.
갑장. 근데 근데 거기 되건 석환이가 둘째인데 이제 나이가 또 어리잖아요.
갑장. 그렇지, 그렇지.
예, 한창 어린데 또 이제 또 석환이나 나는 원래 제주도 사람이고 이제는 그 연기하는 사람이고 데리고 딱 왔는데 우리하고 성향이 처음에는
너무 달라.
너무 다르.
너무 달라가지고
당황했어요?
난 엄청 당황했어요.
아, 그죠. 여기 다 당황하시더라고요.
아, 처음에는.
처음엔 사기꾼인가.
사기꾼인가?
네. 아, 유라 저거 말려야 되나.
처음에 사기꾼.
사기꾼 역할은 많이 했죠.
처음엔 사기꾼인가.
사기꾼인가.
네.
아니, 왜냐면 제주도 사람들이 살갑지가 않은데 너무 살갑게 하니까.
살갑지 않은데 이러면 사기 칠 사람이 이렇게 살갑게 해야지 뭐 사기 칠 사람이 아닌데 이렇게.
그럼 살갑게 안 했으면 어땠을 것 같아요? 싸가지 없는 거지.
아니, 살갑게
살갑게도 하면 안 되고.
그냥
적당히. 적당히.
어렵네. 제주도는 나 같은 사람이 좀 먹히는 스타일이구나.
그러게요. 제주도에 완전 먹힐 스타일이에요, 김구라 씨. 무뚝뚝하니.
근데 유라 씨네 저 가족의 저 정서나 분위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밝고 좋네요.
저는 저걸 늘 어릴 때부터 부러워만 했었으니까 친구들 만나면은 아, 나도 저런 분위기 속에 좀 살아봤으면 좋겠다 생각.
네.
든든하잖아요, 그죠? 저 안에만 있어도.
그 위에 형님들이 너무 좋으세요. 진짜.
그